대한민국에서 최고의 남자인 것 같아요. 형이 형이 정우성보다 더 멋있어. 예. 야, 아들이!
우선 지금 다섯 멤버 중에 제가 호영이를 제일 처음에 만났습니다. 그때가 어렵다가 96년도 맞죠? 96년도 몇 년이에요 벌써? 그때 이태원에 한 클럽이 있었어요. 그 클럽에서는 당구도 칠 수 있고 다트라 그러죠? 다트도 할 수 있고, 그렇죠.
여자도 꼬실 수 있고,
여자도 꼬실 수 있고, 음료수도 마실 수 있고 술도 마실 수 있는 그런 곳이었어요.
밥도 먹을 수 있어요.
그렇죠. 밥도 먹을 수 있고, 물론 춤도 출 수 있는 공간이에요.
예.
근데 거기서 호영이를 처음 만났는데, 호영이 첫인상 우선 지금의 머리에서 노란색, 색 노란색, 그 애순대 머리 있죠? 이렇게 단발이었어요. 그리고 검은색 마이를 입고 청바지는 그 클럽의 바닥을 혼자 다 쓸고 다녔어요. 그리고
야, 진짜 멋있었겠네요.
그렇죠. <laughs> 귀걸이는 대롱대롱, 목걸이도 대롱대롱. 그리고 10손가락 중에 아마 8개 이상은 반지가 껴있었어요. 근데 그런 무서운 모습의 호영이가 갑자기 저한테 오더니 아유, 형 안녕하세요. 저는 그때 정말 인상 깊게 남았어요. 호영이의 그 모습이, 아 정말 이 친구는 정말 착하구나. 그러고 나서 노래방을 갔어요. <laughs> 물론 고등학교 때 해야 될 일은 아니지만 노래방을 갔는데, 그렇죠. 이지훈 씨의 왜 하늘은 불렀어요. 자, 여기서 잠깐 그때의 모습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왜 하늘은 너
아, 여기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당시 호영이는 이 노래가 안 올라갔어요. 근데 지금은 너무 여유롭게 부르잖아요. 항상 호영이를 보면 점점 성장해 나가고 있구나. 그리고 항상 자랑스럽다는 생각을 합니다. 정말 태우 말대로 우리나라에서 제일 멋진 남자인 것 같아요. 네.